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전부 다 종이로 해야 돼요, 뭐든.
초기 비용으로 들어가야 될 게 엄청 많군요.
で、電気の方が。
오늘 해야 할 일은 구약쇼 마転入届しかない. 오케이, 거래 완료. 어떡해, 잠깐만. 어.
カゴはこれの大きさです。
아, 아.
せんえんかかります。
はい、すいません。
はい、すいません。
짠! 제가 이번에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일단 이제 많은 정이 있었던 이 오사카 집과의 안녕입니다. 그 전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사와 관련된 서류라든지 준비, 청소하는 법, 이사하는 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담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본에서 이사를 하려면 과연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초반부터 보러 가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사 준비를 할 건데, 자, 일본에서 집을 나갈 때 어떻게 해야 되냐. 회사마다 다를 것도 같은데 보통 뭐 다 그럴 건데, 이제 관리회사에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하니까 여기 계약서 뒤에 이제 해약 통지서가 있대요. 그 해약 통지서를 나가기 한 달 전에 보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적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계약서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일본 굉장히 아날로그이기 때문에 전부 다 종이로 해야 돼요, 뭐든 그냥. 그래서 이거를 적어서 팩스로 보내면 된다고 하는데 이런 절차가 또 있네요. 그래서 지금부터 벌써 팍팍 느껴집니다. 아, 이거 참 일본에서 이사가기 쉽지 않겠다. 이것이 바로 해약 통지서입니다. 퇴실하는 이유 같은 거 적고 뭐 계좌 같은 거 적고 하면 되네요. 그렇게나 많이 적었던 이 오사카시, 이제 이게 달라진다라는 거죠. 너무 아쉽다, 오사카. 사실 마음 같으면 오사카에 더 살고 싶었는데 뭐 이런저런 새로운 경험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이제 떠납니다.
드디어 드디어 심사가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돈을 내려고 하는데 아, 또 초기 비용으로 들어가야 될 게 엄청 많군요. 그래도 뭐 붙었으니 다행이네요. 오늘은 온라인으로 새로 이사갈 집에 계약을 하는 날입니다. 원래 이 집에 왔을 때는 이제 만나서 계약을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네요. 제가 이번에 이제 통한 그 부동산은 아주르라고 하는 한인 부동산이거든요. 근데 진짜 엄청 많이 도와주셨어. 제가 한인 부동산을 쓴 이유가 뭐냐면 이미 일본에 살고 있으니까 굳이 한인 부동산을 쓸 필요는 없거든요. 방도 실제로 보고 하면 되니까. 근데 제가 이번에 어쨌든 가는 지역이 오사카가 아니다 보니까 왔다 갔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럴 거면은 아싸리 그냥 한인 부동산 쓰는 게 낫겠다. 인터넷으로도 다 할 수 있고 또 이제 어차피 제가 외국인이라서 집 구하는 게 힘들 거면 한인 부동산이면은 또 그런 외국인들이 잘 되는 집을 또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열심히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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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몇 번 떨어졌었어요. 이 집에 심사가 붙는 게 되게 어렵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심사가 떨어졌는데도 이분들이 잘 도와주시고 연락도 계속 잘 받아주시고 하셔가지고 한 세 번인가 떨어지고 겨우겨우 붙은 집입니다. 드디어 계약을 하네요.
근데 뭔가 되게 엄청 많은 서류들도 그렇고 계약서랑 뭐 집에 중요한 설명들, 재난 이런 지도 같은 것도 있고, 물론 또 초기 비용도 제법 들었답니다. 어, 이게 일본 그거라서 어쩔 수 없기는 하다마는 받지도 돌려받지도 못하는 예의금 같은 돈이 꽤 많이 떼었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집을 이제 심사가 통과하고 돈을 내기 전이었나? 그때였는데 여기 라이프라인 쪽에서 전화가 왔어요. 일본에서는 그 라이프라인이라는 게 있는데 전기, 수도, 가스를 한국 집에는 엔간하면 그냥 다 돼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하나하나 자기가 다 직접 전화를 해서 개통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전화가 와서 뭐 한 번에 다 그냥 자기들 관련된 그 업체가 있다 해서 전기, 가스, 수도를 다 한 군데에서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용 어플을 깔아야 된다고 하네요. 보험 같은 것도 들어야 돼요. 일본에는 그 이 집에 대한 화재보험이라든지 재난보험 같은 거를 들어야 되는 거라서 그 보험비도 또 이제 내야 되고요. 그다음에 무조건 보증회사를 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보증회사와의 또 계약이라든지 그런 정보들을 또 한 번씩 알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계약서. 안녕하세요.
あ、すみません。
あ、こんにちは。
もうあ、日本語大丈夫ですかね。
あ、日本語、はい、大丈夫です。
あ、本当ですか。まず、あの、ご本人様確認の関係もございます。えっと、お顔の方を出していただきたいですが、よろしいでしょうか。
ああ、今ですか？えっと、<laughs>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えー、お願いします。まずこちらですね、お名前の方、借り主のところを見ていただきますと、お名前が入っていますが、えー、ご本人様でお間違いないでしょうか。
はい、合ってます。
排水施設の整備状況ですが、えー、電気の方が建物の設備の、えー、整備の状況でございますが、賃料その他の条件でございますが、
이사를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 야마토 전용 박스라고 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요런 박스에 이제 짐을 다 실어가지고 옮길 수 있는 거야. 그냥 따지고 보면 이삿짐 센터는 아니고 택배로 보낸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 원케이에서 짐이 나와봤자 얼마나 나오겠냐. 뭐 매트리스 이런 것도 지모티로 처리를 하고 갈 생각이니까 요런 시스템을 한번 이용을 해볼까 싶어요. 아무래도 제가 이동하는 게 좀 이게 같은 지역 내 이동이 아니다 보니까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전용 박스 하나당 돈은 한 요 정도가 들어요. 여기에 이제 정보를 이렇게 쭈르르륵 적고, 그전엔 이제 뭐 어떤 거 박스 몇 개인지 뭐 가구 같은 거 큰 가구 몇 개 있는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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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정을 해가지고 선택을 하면 되는데, 뭐가 됐든 어쨌든 사이즈가 폭은 전부 다 일 미터 일 미터예요. 그리고 높이가 백칠십이라서 박스 이제 뭐 예시 영상 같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 냉장고도 들어가고 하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꽤 많은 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専 用 ボックスは書 籍や書積み込み後、専用ボックスにカバーをして安全に輸送します。
이렇게 가구 같은 것도 해주고. 자, 이렇게 예약을 끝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 가전제품 렌탈이 끝나는 날입니다. 이 전자레인지랑 냉장고랑 밥솥이랑 선풍기랑 세탁기랑 전등이 제 여행의 증거들 이것도 잘 보관해뒀다가 이사하면 그때 거기 냉장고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지는 날이에요.
지금 이사를 가기까지 오늘 기준으로 한 달 반 정도 남았어요. 한 달 반 남았는데 냉장고랑 세탁기, 전자레인지 없이 살 수 있느냐. 근데 뭐 다른 건 다 어떻게 된다고 치더라도 냉장고가 살짝 걱정이네. 왜냐면 세탁기는 코인 런드리 가면 되고 전등이야 뭐 스탠드거나 낮에 일하거나 뭐 그러면 되는데.
오케이, I'm fine. 괜찮아, 괜찮아. 닝닝닝닝닝.
또 근데 이게 오사카라서 다섯 개에 제가 삼만 엔 주고 한 거였는데 도쿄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비싸니까 주의입니다. 맞춰놨고 한동안 시원한 물은 못 마시겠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여기가 이렇게 비어버렸어. 이제야 뭔가 실감이 나는구만.
자, 이렇게 이제 새로 이사갈 집에 가스 개통한 계약서까지 왔습니다. 아직 기간은 많이 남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들이 꽤 많답니다. 요금 안내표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계약을 완료를 했습니다.
해약 통지서 내려갑니다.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우는 것도 일이다 일이야.
자, 오늘은 이사와 관련된 각종 접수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사만 하더라도 아주 많은 이런 또 절차들이 남아있는데요. 미리 이렇게 또 아이패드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은 여기 전입서는 이제 가서 거기 가서 하는 거고 준비물도 미리 적어놨죠.
가봅시다.
짠! 오랜만에 옵니다. 구약쇼. 引っ越しをするんですけど、転出届とか。
えー、次どこに行きますか？
はい。東京に行くんですけど、あ、はい。
東京に、あ、じゃあ転出届いります。
あと、その、まあ、国民保険とか、もろもろ、引っ越しの手続きとか。
えーと、はい。まずね、この手続きをしてから順番になると思いますので。
あ、そうなんですね。 요거라고 합니다.
오사카시.
자, 이러면은 이제
何か身分証明書持ってます？
はい。あ、はい。
あの、国民健康保険引っ越しするっていう話してください。
じゃ、着いたら、そこでの役所ですることって、まあ、転入届しかないんですかね。
転入届と国民健康保険。
あ、わかりました。
と、あと、マイナンバーを一緒にもやりたいって言ってください。そしたら、少しでも早くできると思います。
あ、そうですね。まあ、必ずですかね、マイナンバーカードって。
うーん、必ずじゃないですね。
あ、わかりました。 오랜만에 받아보네 이거. 이 종이가 나왔고 이거를 들고 이 주 내에 이사하는 곳에 가가지고 처리를 하면 된다고 하고요. 이제 전출에 관한 거는 다 끝이 났고 전입할 때 뭐 재류카드나 뭐 이런 것들을 하면 된다고 하고요. 転送手続きをしようと思います。
여기 뭐냐면 이제 일 년치 우편을 다 그쪽으로 보내주는 거. 짜잔. 하, 밥 먹으러 가자. 오랜만에 아베노 큐즈몰에 왔어요. 라멘을 먹을 거야. 저번 때도 왔었지 여기. 이렇게. 굿다 굿다. 자, 짐을 쌀 겁니다. 이제 드디어 이사가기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너무 막막한데 아직 이게 당장 이사를 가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지 않는지를 구별을 해놔야 된단 말이죠. 일단은 제가 박스를 이사 갈 때를 대비해서 처음에 여기 워홀 왔을 때 가져왔던 박스를 처리를 안 하고 있었단 말이죠. 짜자잔! 이 테이프를 아마존으로 샀는데 잘 찢어지는 건 것 같더라고? 고민이 있어요. 이 매트리스하고를 지모티라고 해서 당근마켓 비슷한 게 있거든요. 매트리스 갖다 택배가 안 되니까 차가 있는 사람이 와야 된단 말이죠, 직접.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공짜로 준다고 하더라도 이게 안 가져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아, 돈 내고 대형 쓰레기를 소다이고미라고 하는데 그 소다이고미 신청을 해서 그냥 버릴지 등등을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단 말이죠. 일단 이거를 뭐 지모티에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뭐 집이 청소가 돼야 얘를 찍든가 말든가 할 테니까 해놓고 안 팔리면 소다이고미로 버려도 되니까. 드디어 옷장 정리가 끝이 났습니다. 아, 속이 다 시원하네. 드디어 이제 요 거울을 거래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살짝 긴장되네. 중고로 팔아도 되겠지만 빠르게 처리하고 싶어서 일단 그냥 공짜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너무 상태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공짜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스무스합니다. 오케이, 거래 완료. 다음에는 이 자식을 이지야. 그냥 이제 드디어 이거를 분리를 할 때가 왔습니다. 하다가 이걸 정리할 때가 되니까 갑자기 다 뭔가 몽글몽글해지는 게 제가 또 워홀 오고 나서 초반에 이거를 바로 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해체 작업 들어갑니다, 이제. 내일 드디어 이제 짐을 옮기는데 요 가장 큰 난관인 코타츠가 남아있어요. 제가 지금 짐이 조금 넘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부피를 줄여야 되다 보니까 요 고타츠도 분해를 하려고 합니다. 고타츠도 사실 지모티로 중고로 뭐 팔거나 나눔을 할까 했는데 류리 말로는 고타츠는 무조건 필요하다 겨울에 라고 해서 또 다시 사는 것도 그러니까 산지 반년밖에 안 됐고 그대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겨울 되면 다시 조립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여기서 제가 느낀 건데 잠깐 살더라도 청소기는 무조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이게 솔직히 일 년 살 건데 청소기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처리하는 것도 곤란하니까 청소기를 안 쓰고 그냥 이런 밀대 같은 걸로나 청소를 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아 괜히 인간이 문명 동물이 아니야. 일단 이제 또 일본의 이사 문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타치아이라는 게 있어요. 집 주인이나 부동산 관리회사에서 집을 와가지고 요 집에 이제 흠이 난 게 있나 없나, 기스 아니면 뭐 담배 펴서 벽이 누래졌다거나 뭐 어디 깨진 게 있다거나 지워지지 않는 오염이 있다거나 했을 경우에는 타치아이에서 그거를 이제 싹 보고 나중에 청구를 해요. 근데 막 제 친구의 친구는 이십만 원 정도가 막 나왔다고 하고 막 그럴 정도로 타치아이가 굉장히 악명이 높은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걸 앞두고 지금 살짝 쿵 조금 무섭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제가 살짝 지금 신경 쓰이는 게 뭐냐면 요거 요거? 어, 이거는 제가 물풀을 사왔거든요. 물풀로 살짝 붙여볼까 싶어. 짜자잔. 뭐야? 에? 어떡해. 잠깐만. 이거 눈에 풀이 뛰어서 들어갔어. 어떡해. 아, 풀이 왜 안 되지? 하면서 이제 그냥 꾹 한번 눌러봤는데 갑자기 이게 팍 하고 이제 풀이 팍 올라온 거야. 이거 봐. 이렇게 풀이 이만큼. 자, 다른 거 다 제껴두고 바로 화장실로 뛰어가서 물로 씻어냈거든요. 근데 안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왔어. 자, 이제 샤워를 하고 나왔고 뭐 눈도 샤워하면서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흘러보내곤 하니까 좀 괜찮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눈이 아픈 건 아픈 거고 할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화장실 청소를 해서 지금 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욕실 청소할 때 진짜 좋은 거라고 하길래 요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존에서 샀는데 여러분들도 청소하실 일 있으시면 이걸 한번 사보세요. 이것도 있어요. 이 이상 더 깨끗할 수 없다. 인정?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마법의 아이템. 저거 하러 간다 이제. 완성. 오케이, 좋아요. 드디어 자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에 이제 지모티 나눔을 하기로 해가지고 들고 일 층까지 내려가야 된단 말이죠. 그게 가능한가? 내 힘으로 들 수 있나? 난 내 혼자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거 그 사람한테 여기 이 층까지 와달라고 하자. 오케이. 뭐 어떻게 되겠지? 오케이, 자, 가스. 아, 그냥 이렇게 가스 타치아이는 진짜 그냥, 그냥 집안에도 안 들어와. 그냥 이제 밖에서 옆에 있는 그 보일러 설비 같은 걸 이렇게 쓱 보고 뭐 이렇게 하고 이제 가셨어.
너무 깔끔하게 해결했는데요? 제일 골칫거리였던 매트리스를 해결했어요. 오케이.
どうもこんにちは、お世話になります。
えっと、こたつはこれと、これがこたつの足なんですけど、それ以外はこれで全部です。
はいはいはい。
全部大丈夫そうでした。
はい、大丈夫だと思います。ちょっと先に精算しますね。
はい。もしよかったら、これお菓子なんですけど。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ぜひ。
控えとサインだけもらいますね。
あ、はい。
朝がにほん。間違いがなければ、ここにサインを。
あ、わかりました。あ、こんなサイズですね。
そうですね、カゴはこれの大きさですね。
あ、あ、あ、はい。お、結構余裕ありますね。
はち割か。
あー、ギリギリ。あー、そうなんですね。オッケー。이렇게 원초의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렇게 많던 짐이 어찌됐든 그 한 박스에 다 들어간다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 야마토의 전용 박스 시스템을 이용하실 분들은 그걸로 이제 짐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대체 어느 정도여야 그 한 박스에 들어갈까? 아니면 두 박스를 주문해야 되나? 하면서 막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 정도를 해도 아직까지 널널한 걸 보면은 뭐 꽤 가구 같은 것도 들어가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볍게 청소를 싹 한번 하고 맥도날드 가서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왜 짐에 안 넣었냐면 청소할 때도 그런데 일단 도착하고 나서 입주할 때도 이걸로 이제 벽이나 이런 데를 쓱쓱쓱쓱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싱크대 청소에 좋다고 하는 거 요거 총총총. 미쳤다. 속이 다 시원하네. 아, 아.
오늘 타치아이세요?
네, 이제 곧 타치아이가 시작이 됩니다. 즐거웠다. 오사카에서의 일 년. 오셨다.
先ほどのチェックだけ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はい。
鍵の方はいっぽんお持ちですかね。
はい。
はい、最後いただきますね。あと、電気、ガス、水道はもうストップ大丈夫ですか？
はい。
どっかにここ汚した、壊した、潰したなどは特にございませんか？
あ、全然ないです。
はい、じゃあちょっと見させていただきます。
<laughs> はい。
ここにゴムなかったですかね、黒いゴム。
あ、ついてたものでしたっけ？
そうです、そうです。
私が買ったものだと思ってちょっと捨てちゃったんですけど、あ、すいません。
あ、嘘。せんえんかかります。
あ、はい、すいません。
はい、すいません。
うわ
何の問題もございません。
ー。
はい、ここだけ、えっと、お引っ越しは日本国内に引っ越し。
よかったです。あ、ここだけ、はい、すいません。あ、あ、はい、東京です。
わかりました。数週間以内に、そのご住所の方に、あの、せんひゃくえん、それだけ入れてくださいっていう解約精算書をお送りしますので、そこにまた入金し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あ、はい。
ハウスクリーニング代も入金確認しております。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お気をつけて。
우와, 시원섭섭하구만. 떠납니다, 저는. 근데 엄청 걱정했는데 엄청 막 그렇게 뭐 그거는 없다. 다행이다. 내가 청소를 열심히 한 덕일 수도. 내가 너무 깨끗하게 썼으니까 말이야. 아무튼 이렇게 즐거웠던 저의 오사카였습니다.
자, 이곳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자주 왔었던 이 가파스시를 먹으러 왔습니다. 짜자잔, 마지막 식사.